새삼스레 극한직업 씨스타 매니저편.
어, 네, 안녕하세요. 씨스타입니다.
네, 이쪽은 우리 매니저 오빠 유병재라고 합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씨스타 매니저 유병재입니다.
매니저님, 씨스타랑 같이 일하는 건 어떠세요?
아, 그러니까 그게 어떠냐면요. 제가
오빠 저희랑 진짜 잘 맞아요. 지금도 쉬는 시간에 오빠랑 장난치면서 놀고 있었어요. 그쵸, 오빠?
수염 좋아. 귀여워. 준비 시작!
어,
잘 좀 해봐.
가위가위보! 예!
참, 참,
참! 예! 빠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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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! 빠! 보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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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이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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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마!
아무리 힘든 스케줄 해도 오빠랑 놀면 피로가 싹 풀려요. 오빠도 얼마나 즐거운데요. 그쵸, 오빠? 네! 오빠, 우리 내일도 이거 하고 놀아요. 알았죠?
소유 씨, 운동하시나 봐요?
네, 아, 제가 요즘 헬스에 좀 푹 빠져가지고 시간 날 때마다 운동하려고 하고 있어요.
하나, 둘, 셋.
건강미녀 소유의 몸매 관리 이면에는 트레이너를 자처한 매니저의 노력이 있었다.
아니 아니, 소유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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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너 지금 삼두 키우려고 하는 거잖아. 삼두 키우려면 팔꿈치를 좀 너무 벌리고 있으면 안 돼. 오빠 하는 건 잘 먹어. 그리고 운동할 때 호흡이 제일 중요하다고. 잘못하면 늑막염 걸리는 거야. 봐봐.
이렇게 해서 힘을 줄 때 들이마시고 다시 돌아올 때 내주는 거야. 알겠어? 마실 때는 코로 마시고 나중에 내쉴 때
여보세요? 야, 너 어디야? 어. 아, 나 배고파 죽겠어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지금 팬분들께 최대한 예쁘게 보일 수 있도록 병재 오빠가 저희 사진 보정 작업해주고 있어요.
오빠, 나 너무 까맣게 나온 것 같아. 나 좀 밝혀주면 안 돼?
어, 어 알았어.
아, 이게 뭐야. 나 없어졌잖아.
미, 미, 미안.
아, 이게 뭐야, 오빠. 나도 없어졌어. 다시 밝게 해줘.
아, 내가 무슨 투명인간이야? 어둡게 하라고, 여기.
밝게?
장난해, 어둡게 하라고.
아, 밝게.
어둡게 해.
밝게.
어둡게!
진호 씨 신입사원한테 나랑 사귄다고 그랬어요?
개똥 같은 소리라고 있네.
개똥 같은 소리래. 개똥 같은 소리래. 아, 너무 웃기다 진짜. 안 웃겨 오빠? 아, 너무 웃겨. 아, 그래. 어. 아, 진짜? 어. 어.
야, 오빠 못 봤어? 하루 종일 안 보이네. 응, 걔 생각을 했네.
어? 편지다. 너희들이 이 편지를 발견했을 때쯤
너희들이 이 편지를 발견했을 때쯤 난 아마 이곳에 존재하지 않겠지. 그동안 즐거웠어. 잘해주지 못해 미안하다. 못난 오빠가.
오빠! 오빠 어디 가는 거예요? 우리가 잘못했어. 가지 마.
우리 잘할게요. 돌아와요.
평생 같이 일하기로 했잖아요.
아니라고?
너 욕하는 거야 지금?
Oh my god. 뭐야? Oh my god.
승객 여러분 죄송합니다. 버스가 고장나서 다른 차로 갈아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다시 해봐.